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 옆에 지금 저 혼자서 시작을 하는 게 아닙니다. 바로
따하! 오늘 문워커님 집에 이렇게 한번 와봤습니다.
오늘 저희가 뭘 할 거죠?
오늘 아니 무슨 로보트, 최근에 삼, 사 년 정도에 나온 로보트를 가지고 이상형 월드컵을 한다는 얘기를 듣고 달려왔습니다.
맞습니다. 무려 로봇을 총 열 개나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열 개.
오늘 그 열 개의 로봇을 그래도 가장 마음에 드는 거 하나를 조금 뽑아볼까 합니다. 최종적으로 어떤 로봇이 나올지 저도 좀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
첫 번째는 닌자고 제이의 일렉트로 로봇입니다.
<laughs> 야, 이거 따단 채널인 줄 알았어, 나 지금 순간.
닌자고 제이의 타이탄 로봇입니다. 너무 처음부터 우승 후보 나온 거 아니에요?
얘는 또 무기가 너무 멋있어.
그니까 이 무기로 다 썰어버릴 것 같은데 그냥.
와. 아, 그 얘랑 붙을 로봇을 제가 가지고 올게요. 잠깐만요.
아, 아 트랜스포머.
<laughs> 두 번째는 바로 아이콘 시리즈의 트랜스포머입니다.
아니 솔직히 오, 얘 너무 너무 못생겼다. <laughs>
<laughs> 아, 외모 비하하시는 겁니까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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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는 로봇을 볼 때 항상 이 얼굴을 가장 먼저 보거든요.
아, 얼굴을.
얼굴이 약간 뭐랄까, 얼굴이 조금 멋있지가 않지 않나? <laughs> 안 멋있지 않나.
이게 여러분들 마이클 베이 감독의 트랜스포머가 아닙니다.
네.
이게 옛날 애니메이션 버전으로 나왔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상당 지금 얼굴이 좀 살짝 길어요.
뭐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이거는 디자인이.
말상이야. 아, 근데 얘는 그래도 변신이 돼.
네. 아, 변신.
어, 변신돼. 얘는 트럭으로 변신할 수가 있어. 얘는 다 괜찮은데 허리가 굽어있다.
아, 허리?
허리가 지금 봐봐. <laughs> 얘 진짜 이렇게 돼 있어.
아니, 아, 그게 멋있는 거예요.
허리가 이렇게 돼 있다니까.
약간 약간 이렇게 에반게리온 스타일 있잖아요.
아, 그게 멋있는 거야?
요새 세련.
에바야, 에바. <laughs> 에반게리온이 아니고.
<laughs> 아, 우리 대포도 있고 이런 거.
대표 뭐 한번 쏴봐.
한번 이렇게 딱, 오, 바로다가 그냥, 어?
오, 괜찮네. 이 여기 있는 총과 여기 있는 도끼는 어, 못 쏴.
못 쏘잖아 이거.
쏠 수가 없고 어, 장식입니다.
못 쏴요. 장식이잖아.
요거까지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제 생각엔 그래도 일 라운드 정도는 그래도 이게 제가,
그쵸? 솔직히 말해서 로봇이 너무 멋있고 요 뒤에 이거 어 전기줄이야 그거?
그니까 이거 뭐야, 전기줄 이런 거.
<laughs> 그런 부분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아, 오케이. 저도 오케이. 그거는 동감. 얘는 아웃! 두 번째는 바로 스타워즈 시리즈의 메인 기믹.
아, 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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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 이거 왜, 왜 또 너? 왜?
아니 얘는,
왜? 알투디투 지금 무시하는 거야?
아니 얘는 스케일이 다르잖아요.
아니, 왜, 왜?
아니 높이만 똑같이.
아니,
원래 원래 이만한 로봇 아니에요?
스, 원래 스타워즈에 여러분, 이거 인간형 로봇이 쓰리피오라고 있어요.
네.
근데 걔는 아직까지 레고로는 미니 피규어로밖에 안 나와갖고 어쩔 수 없이 이제 알투디투가 대형으로 나왔는데 얘는 누구보다 마음이 사람 같은 로봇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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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귀엽긴 하다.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제 메인 기믹. 요거!
아, 이거 너무, 너무 좀.
<laughs> 왜? 이게 제일 유명한 자세라고, 이게.
아, 제삼의 다리가 있구나.
어. 그리고 여기 뿅!
어?
이렇게, 어, 요런, 요런 게 나온다.
아, 요런 것도 있어? 어, 이거 괜찮다.
어, 요런 게, 요런 게, 요런 게 기믹이 있다. 여기 다 돌아가고.
어, 어, 그러네.
어, 그리고 여기 이제 광선검도 들어가 있다, 여기.
어, 어, 그러네. 어, 뭐야.
어, 잠깐만. 어, 요거는 이제 로봇이고, 눈이라고 해야 되나? 예, 그거고.
안테나요? 안테나?
어, 그리고 여기, 잠깐만.
없는 거 자꾸 만들어내시는 거 아니죠? <laughs> 아니, 그냥, 그냥 뜯어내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이제 광선검이 들어가 있어요.
아, 야.
아, 여러분, 잠깐 기다리세요. 어, lightsaber가 이, 이게 작은 버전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요게.
아, 오, 나 이거 몰랐어.
어, 요게.
야.
작은 버전. 요런 거 괜찮지 않아?
어, 괜찮은데?
괜찮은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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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랑 붙으면 어때? 제이랑 얘랑. 스타워즈 조금이라도 알면 솔직히 알투디투지.
오케이.
오케이, 알투디투 했어?
알투디투.
어, 오케이.
원래, 원래 이거 안 하려고 그랬는데, 형이 너무 홍보를 잘해가지고.
어. <laughs> 아, 오케이. 그러면 제이는 이번에 아웃!
오케이, 오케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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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네 타이탄 벌써 나오는 거야, 이게?
그 다음에, 자, 바로 요 로봇이 나올 때가 됐죠. 어, 자타이타, 아우, 뒤에 짱짱한 애들 많아.
아니, 형, 제가 이거, 닌자고 로봇 중에 제가 이거 일 위로 뽑았던 거거든요.
음. 어, 그 영상 나도 봤어.
예, 예.
어, 얘가 모든 관절이 다 움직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심지어 손목까지도.
그게, 어, 무릎 관절 이런 거 다 되고, 튼튼하고, 디자인도 별로 깔 게 없어.
어, 무릎 다 되고. 엄청 튼튼하고. 어, 디자인도 깔 게 없고, 심지어 세일도 겁나 많이 하고.
그러니까 제삼의 다리 뭐 눌러야 돼요?
아, 누르는 게 아니라, 어, 요거를 이게 살짝 든 다음에 이렇게 상자 제끼면.
아, 누르는 거 아니야? 오케이. 이제 가져가면 될 것 같아. <laughs> 됐어.
<laughs> 아, 이렇게?
아, 자네 타이탄으로.
아, 그래.
뭐야, 뭐야, 다음 뭐야?
이거는 진짜로 잔 타이탄이 비빌 수가 없는 로봇이 나옵니다.
오! 아, 몽키키드.
자, 바로 몽키키드의 어떻게 보면 이제 마스코트 같은 로봇이죠, 이게.
워리어 로봇. 야. 그러니까 이게 제일 처음에 나왔던 로봇이거든요?
저도 와, 보면서 진짜 깜짝 놀랐던 게 여러분 이거 보세요. 뒷부분에 망토가 있어요, 망토가. 이 진짜로 패브릭으로 된 망토가. 그리고 이제 약간 이런 이, 이 재질을 이런 걸 뭐라 그러지?
필름, 필름. 필름 이런 걸로 해가지고.
어, 필름. 이런 걸로 로봇을 장식한 게 얘가 처음이잖아.
그쵸, 막 이렇게 막 갑주처럼 표현해가지고.
그치. 이것도 다 프린팅으로 나와가지고 이거는, 이거, 이거는 조금 더, 어, 좀 아이들이 가지고 놀기에 좀 특화되어 있다고 하면은 얘는 전시 효과가 황금색으로.
그니까. 사실 이게 잘 움직이긴 하거든.
아, 그렇긴 해.
근데 이거는 사실 좀 약간 뻣뻣한 느낌 그런 게 있어가지고 팔도 그렇고.
너 아까 멋있는 로봇 좋아한다 했잖아. 얘는 어떻게 생각해, 얘는?
이게 멋있죠.
그러니까. 얘 그리고 봉 봐, 이거.
어, 이거 진짜 <laughs> 이거, 이거 그냥 사람 무기야, 사람 무기.
<laughs> 그래서 어떻게 생각해? 이 둘, 두 개를 비교하면은. 아, 근데 난 솔직히 얘야.
어렵다.
너무 멋있어, 이거.
전 사실 반반인데 어쨌든 우리 다수결로 하는 거, 하는 거였죠, 다수결.
음. 어, 그치, 다수. 근데 우리 둘이 있는데 뭔 다수야. <laughs> 아, 아, 그래.
그러니까 형은 백 퍼센트고 나는 오십 대 오십이니까 백오십 퍼센트의 논리로.
오케이, 어, 오케이.
<laughs> 그럼 뭐?
그럼 자는 아웃! 아무래도 이제 너무 우리가 선한 로봇들만 다뤘어.
아, 악당 로봇, 아, 본데몬.
그치, 악당이 나올 때가 됐어, 악당이.
어,
얘가 이제 어떻게 보면 몽키키드 시리즈에서 얘 숙적 같은 느낌이지 않아, 지금?
그쵸. 이게 시즌 투랑 쓰리에서 거의 끝판왕으로 나오는.
어, 엄청나게 강력한 느낌이고 또 약간 비슷한 게 얘도 필름이 있어, 이렇게.
어, <laughs> 필름 정말 좋아해.
<laughs> 음.
맞아요. 얘가 지금 이렇게 로봇 형태지만 이게 삼 단 합체 로봇이거든요.
맞아.
전갈 이 모양이랑 이 가운데랑 이 거미까지 이게 합체가 지금 된 모습이고, 얘가 지금 다 흰색인데 이 흰 브릭들이 이 가슴부터 시작해가지고 야광 브릭들이 섞여 있어요.
음.
밤에 보면 완전 기가 막히다는.
예술이지, 예술이지.
예.
아, 그리고 약간 생물 시간에 써도 될 것 같은 이 해부학. <laughs>
맞아, 맞아. 교육용. <laughs>
어떻게 생각해? 그럼 요 둘은?
나는 집에다 이렇게 합체해두고 한 번도 분리 안 해봤어.
음.
어, 다시 합체할 생각 끔찍해, 약간.
그러면은 실용도가 떨어지는 거야. 이거는 그러면은 얘, 그래, 오케이.
어, 난 얘는 이 자체로 약간 완벽하기 때문에 이렇게 진열하는 것까지 생각해 봤을 때 워리어 로봇으로.
오케이. 그치. 오케이. 그럼 얘도 아웃!
이렇게.
이거는 좀 위험하다.
아,
야, 얘는 좀 위험해. 얘랑 붙으면 좀 위험해.
아, 끝판왕 로봇.
아.
닌자고에서 꼭 사야 될 로봇들 중에 이 타이탄 로봇 시리즈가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멋있고, 그리고 이 제트기가 지금 여기 뒤에 분리하면은 분리가 되는 거예요, 이게.
아. 음. 이렇게.
이렇게 또 이렇게 제트기가 되는, 아, 요런 기믹.
음.
약간 건담처럼 생겨가지고 날개가.
어, 맞아.
그래서 이 둘 중에는 솔직히 얘야.
일단 그리고 생긴 게 너무 멋있어.
맞아, 맞아. 일단 어 잘생겼어.
어, 얘는. 맞아. 로봇이 이렇게 잘생겨서 이렇게. <laughs> 아, 진짜 이상형 월드컵 맞네.
아니, 잘, 중요해. 어, 잘생긴 게 중요해. <laughs> 어, 왜.
아, 맞네.
로봇도 외모야, 외모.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로봇도 외모다. 그러면은 얘는 아웃!
와. 어! 바로 또 얘가 나온다고?
아, 얘가. 야, 야, 드디어 세기의 대결.
와, 울트라 로봇.
세기의 대결. 여기 봉까지. 아, 아까 봉보다 얘가 더 지금
어, 야. 아니, 갈수록 봉이 길어져.
이거 봐. 아까 몽키키드 봉이 어, 조금 더 커졌네.
와. 어, 점점 길고 굵어지는데?
커지기는. 어.
<laughs> 아, 봉이, 봉이.
<laughs> 와.
근데 재밌는 게 뭔지 알아요?
뭔데?
얘한테 있는 김에 얘한테도 다 있어.
아, 그러네.
<laughs> 얘한테 다 있어.
어, 얘도 전투기가 어, 맞아, 맞아, 맞아.
제트기로 분리되는 것도 있고, 심지어 추가 기믹도 있어.
뭔데?
눈에서 불 나오는 거.
어? 요게 이제 요렇게요.
아, 요거.
아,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이게 이제 손오공이 화안금정이라고 눈 금빛으로 되는 거. 그거를 지금 로봇이 쓰는 거예요.
어, 어.
그런 기믹도 있고.
이거 진짜 너무 멋있다. 이거는 진짜 약간 얘 상용화 아니야. 여러분들, 제가 뒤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에도 지금 보시면은, 와, 이거 보세요.
뒤에가 멋있어, 뒤에가.
뒤에 지금 제트기가 붙어있고 지금 부스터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와, 너무 멋있어.
나는 그리고 이거 탑승하는 방식도 마음에 들어.
와, 대박이야, 그럼.
머리, 머리 이렇게 열리고 이렇게 딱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타는 방식.
와, 대박, 대박. 와, 이거 너무, 너무 잘 만들었다, 이거 진짜. 아니, 얘는 근데 진짜 아까 그 워리어 로봇은 원숭이의 느낌이 조금 많았다면, 어, 메카닉의 느낌이 더 많았던, 많았는.
얘는 약간 진짜 진짜 메카닉, 약간 헐크버스터 그런 느낌도 좀 있고.
어, 맞아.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이거는 저희 선택에 동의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로이드 타이탄이 너무 괜찮은 거긴 하지만 나는 솔직히 얘보다는 얘가 상용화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둘 다 아웃. 쉬어가는 단계인가요? <laughs> 자, 오버워치의 바스티온입니다.
아, 얘는 약간 형 로봇 없어가지고 그냥 넣은 거 아니에요?
여러 가지 시리즈의 로봇을 비교하는데 지금 이 영상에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요게 나름 또 기믹이 있어요.
아,
막 삥.
어, 아, 나도 있어, 나도 있어. 어, 나도 있어.
어, 그치.
<laughs> 나도 있어.
<laughs> 아, 근데 얘는 변신도 돼.
아, 게틀링 그걸로?
어, 얘가 무슨 뭐 시즈 모드가 가능하거든요.
아, 시즈 모드 보여줄 수 있나요?
어, 시즈 모드가. 아, 근데 되게 오래 걸리는데 이것도.
아니, 뭐, 변신마다 다 이렇게 오래 걸려요.
<laughs>
그래서 뭐 이제 다 됐죠, 설명.
아, 가져가라고 다시?
<laughs> 이제 가져가시면.
이건 나도 오케이. 이건 나도 동의.
네.
이거는 여러분들이 왜 안 나오나 생각을 했을 겁니다.
야.
바로 볼트론입니다.
아, 보여주세요.
볼트론.
야. 아, 이거 너무 세다.
야, 이게 이제 마지막. 와, 일단 스케일부터가 미쳤어.
와, 아, 이거보다 더 커.
와, 이게 일단 로봇 여지껏 나온 것 중에 아마 <laughs> 뭐 날개까지.
아, 여의봉 사이즈야, 여의봉. 여의봉이랑 똑같아.
일단은 볼트론 설명을 해드리면 여기 무기랑 방패 들어가 있고, 이게 다섯 사자로 전부 다 다 분리가 되고, 대신 이제 변신합체 로봇이다 보니까 이제 움직이는 부분은 이제 머리 그리고 팔 부분, 어, 요거밖에는 없다.
와. 아, 진짜? 네. 어, 다, 다리는.
다리는 아예 고정.
아, 형, 다리, 다리 못 움직이는 거는 <laughs> 동상 아니야, 동상?
자, 요거는 진짜 고르기 좀 힘들 거야. 각각 특성이 확실해.
아, 진짜 결승전, 결승전.
어, 완전 결승전 답지 얘는. 어떻게?
어렵다, 어렵다.
너 생각은 어때 일단?
이거 일단 변신 보여줄 수 있나요?
아, 변신 보여줄 수 있는데 이것도 오래 걸려.
아, 뭐야. 아니, 뭐, 오늘 변신 본 게 없어. <laughs> 아니.
어떻게? 얘도 합체 오케이 가능해. 앞에 라이트 브릭 있고 다 괜찮은데 얘는 갬성.
확실히 알겠어, 이제. 이거 보니까 확실히 알겠어.
갬성이 있어.
어, 나 결정했어.
어, 결정했어? 뭔데?
이거 변신 너무 귀찮아. <laughs> 합체시켜놓고 형 이거 한, 한 번이라도 이게 내가 한 번.
나 처음 끼워봤어. <laughs> 나
이거 요즘 살려면 엄청 비싸지 않아요?
어, 비싸.
그죠?
어.
아.
삼십만 원은 줘야 돼. 아, 그러면은 오케이. 알겠습니다. 얘는 퀄리티는 제가 봤을 때 솔직히 말해서 저는, 저는 볼트론의
어, 얘 지금 모습이 이미 졌어. <laughs> 이미 져 있다, 넌.
음, 제가 오십 대 오십, 아까 또 백오십 대 오십 기적의 논리 했으니까, 어.
아, 기절, 기절, 두 명이니까 이게 퍼센트, 마음의 퍼센트.
<laughs> 한
그렇죠. 이거 백은 아니에요, 사실. 팔, 아, 칠십 대 삼십.
칠십 대 삼십?
하지만 이제 합쳐가지고 기적의 논리로
네, 저는 이제 오십 대 기적의 논리로 오키드 얘를 일 등으로 뽑는 걸로 하겠습니다.
볼트론 로봇이 우승 세레머니로 눈 한번 이렇게 쫙 싸주고.
<laughs> 네, 이제 이상의 월드컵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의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 저희는 이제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투명 의자 하고 있어, 투명 의자.
한번 놀라, 한번 놀라는 거 한번 찍자. <gasps> 너도 썸네일 이렇게 찍니, 근데?
네. <clears throat> 하나씩 드릴까요?
어, 하나씩 들까? 이제 나는 <gasps> 오케이. 잠깐만, 잠깐 내려, 잠깐 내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 내려. 한번, 한번 확인해보고 다시.
어!
어, 어, 아유.
투명 의자 해제.